아이고. 그래가지고 어, 저기 저걸 해요. 어. 근데 그 당시 제가 제일 큰 수혜 지금 지금 이거 농지은행 이제 매, 이제 양, 이제 어떻게 보면 판, 매도를 하잖아요. 매도하는 데서 지금 양도세가 아마 좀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어 진짜로 이제 세상 물정 몰랐고 제가 한 것도 아니고 이제 저희 누나가 다 진시황 누나가 했으니까 그 당시에 양도 저기 저 이거를 상속을 할 때 상속세를 조금 내기 위해서 이, 이게 저기 신고 가격을 겁나게 낮게 했어요. 그 당시에는 그게 그냥 되게 당연하던 시대예요. 어. 시세가대로 신, 저기 신고하는 게 없어요. 세금을 조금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어, 굉장히 낮게 해요. 그래 그 당시에 상속세를 조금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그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그 저기 그걸 갖다가 한 평당 시세를 겁나게 거의 그냥 영 원에 가까울 정도로 <laughs> 상속세를 최대한 피하기 위해서. 근데 어떻게 해요? 어, 그때 그게 한 게 나중에 이제 저 같은 저기 실수를 하는 분들이 많이 같은데 지금 판매를 하게 되면 양도세가 겁나 많이 나요. 그때 시세대로라도 이렇게 해놨으면 양도세가 거기서 개진 또 찐이겠다. 시세라도 해봤자 만 원 돈밖에 안 됐으니까 한 평당 그 당시에. 뭐 개진 또 찐이네. 만 원에 신고했나 천 원에 신고하나 개진 어떻게 보면 개진 또 찐이네. 차, 차익이 적으니까. 그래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그 당시에 상속을 했을 때 제대로 저기 이게 금액을 하고 상속을 했어야 하는데 어떻게 그걸 안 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해요? 그, 그게 더 양도세로 더, 더 이제 수에 더 눈덩이가 커서 양도세가 더 많이 들어간 꼴이 돼요. 이제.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게 문제가 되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저 같은 사람들이. 근데 다행히도 지금, 지금 윤석열 옛날 저기 전 문재인 정부 때는 양도세를 갖다 겁나 세게 이게 이걸 때렸어요. 근데 이게 정권이 바꿔서 윤석열 정부 때 어떻게 해요? 지금 부동산 살린다고 어떻게 해요? 양도세를 갖다 많이 유예, 저기 좀 유예를 많이 해줬어요. 이게 낮춰줬어요. 그럼 어때? 어, 지금 팔아야 돼요. 이제 또 정권이 바뀌면 양도세가 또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요? 어, 그때 세금 폭탄 맞을 수가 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왜냐면 저 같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차라리 지금 같은 윤석열 정부 때 지금 이게 한다고 좀 양도세를 갖다 많이 이걸 낮춰줬어요. 어, 지금 파는 거를 저는 이렇게 추천을 드려요. 어, 양도세 때문에. 나중에 이제 정권 또 바꾸면 제가 봤을 땐 다음 대통령은 민주당 쪽인 것 같아. 이게 딱 봐도 다음 정권 지금 보니까 이재명 저기 그 저기 뭐냐 당대표 말고는 그 다음 지금 저기 대선 주자가 없어요 지금.
혜성같이 누가 나타나지 않는 건 딱 없어. 내가 봤을 때는 다음 정권은 어 이게 국민의힘에서 나오기 좀 힘들 것 같아. 왜냐면 저기 그 이재명 대표가 거의 지금 독보적이죠. 다음 대선 어 주자가. 그럼 다음 내 민주당 저기 이재명 이 양반이 대통령이 되면 분명히 정권 바뀌면 어때요? 양도세를 다시 어 이제 올릴 거예요. 어, 자, 이거는 어 항상 똑같아. 민주당이 잡으면 어떻게 해요? 어, 양도세가 올라가요. 국민의힘이 <laughs> 저기 어, 저기 뭐냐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해요? 양대수가 양 양도 양도세가 어떻게 줄어들어요. 어, 요거는 다 이거는 저기 부자들이나 부동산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이거는 공식처럼 공 그냥 공식이야. 어. 누가 저기 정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세금 정책이 확 바뀌죠. 그럼 어떻게 해요? 저, 이게, 이게 부동산이나 이런 게 많은 분들은 이게 어떻게 해요? 양도세가 이게 문제예요. 판매를 하게 되면. 근데 어떻게 해요? 쉽게 말하면 민주당이 잡으면 어떻게 해요? 양도세를 다시 올려요. 이쪽으로. 뻔해. <laughs> 자, 안 봐도 비디오죠. 다음 정권 딱 봐도, 여러분들이 봐도 이재명 당대표 말고는 지금 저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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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저기 뭐냐 대선 후보로 나올 만한 지금 인재가 없어요. 지금 딱 봐도. 그럼 이대로 가면 어떻게 해요? 이 저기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가 대선 저기 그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해요? 어, 다음 뻔해요. 이제 저기 어떻게 해요? 어, 양도세 이제 또, 또 올려요, 이제. 어, 세금 폭탄 양도세 이제 또 올려요. 그럼 그때 이제 저기 땅을이나 이제 부동산을 팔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해요? 양도세를 어마어마하게 물어야 돼요. 근데 지금 윤석, 그리고 어떻게 국민의힘이 이게 저기 이게 저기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해요? 양도세가 어떻게 해요? 다운이 돼요. <laughs> 자, 이거 부동산 갖고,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건 공식과 같아요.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양도세가 올라가고 <laughs> 국민의힘이 정권을 잡으면 양도세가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지금 국민의힘이 갖고 있죠. 윤석열 대통령. 자, 국민의힘 쪽에 지금 정권을 갖고 있으니까 양도세가 떨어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지금이 찬스예요. 지금 어떻게 해요? 어, 지금 만약 부동산 좀 팔아야겠다 싶으면 지금 파시는 게 좋아요. 그래 양도세를 덜 물어요. 그래도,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 저기 뭐냐 윤석열 정부 이, 이 안에 어떻게 제 지금 부동산을 다 지금 처분을 하려고 해요. 세금 때문에. 이제 나중에 민주당 쪽에서 하게 되면 양도세 올라가면 세금이 이제 세금 폭탄 맞아야 돼. 나도 지금. 지금 제가 상속받은 취득 가격이 만 원도 안 돼요. 그 당시 시세가 만 원도, 만 원밖에 안 됐어. 어, 만 원 정도, 약 만 원이 좀 넘나? 만 몇천 원이었던 것 같아, 시세가. 근데 제가 그 당시 시세, 저기, 신고한 게 만 원 밑으로 신고를 한 걸로 알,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십이만 오천 원에 내놨어. 그럼 어떻게 해요? 어, 그 양도세는 그 차익 금액에 대해서 세금을 때리죠. 차익 금액은 어떻게 해요? <laughs> 자, 자, 신고가가, 제 취득 신고가가, 상속 신-, 신고가가 어떻게 만 원 이하로 돼 있어, 제가. 근데 어떻게 십이만 오천 원 어떻게 해요? 어, 시-, 약 십이만 원 정도가 어떻게, 어, 그게 저기 그, 부-, 저기 그 차익 소득으로 이제 발생을 하죠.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양도세를 다 두드려 맞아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게 어떻게 해요? 만약에 문재인 정권, 정권 때 그걸 했으면 어떻게 해요? 어, 양도세를 겁나게 두드려 맞았어요. 근데 지금 많이 내려간 걸 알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또 윤, 저 민주당이 다시 다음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해요? 양도세가 겁나게 올라가요. 자, 안 봐도 비디오예요, 이거는. 부동산 업계에서 이거는 공식이에요. 민주당이 <laughs> 잡으면 양도세 무조건 올리고, 국민의힘이 정권 잡으면 양도세 내리고. 이거는 공식이야, 그냥. 어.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지금 국민의힘이 정권 잡았을 때 어떻게 지금 양도세를 많이 내렸죠. 어, 이때 지금, 이때 어떻게 양도세를 조금 내고 어떻게 빨리 지금 부동산을 처분하는 게 좋아요. 저도 지금 어떻게 하면 이게 세금이 중과세 세금이 있어요. 그 일 년에 한 번에 그걸 갖다 다 처분을 하면 어떻게 해요? 어, 중과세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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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받아. 쉽게 말하면 백억 원짜리 부동산 처, 처분하는 거고 일억 원짜리 부동산 <laughs> 처분하는 거고 세금 비율이 틀리죠. 어, 너무 당연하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도 이제 지번이 세 개니까 어떻게 해요? 한 지금, 지금 일단 지금 계획은 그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일단 계획이 어떻게 해요? 올해 하나 처분을 하고 내년에 처분하고 내후년에 처분하고 일 년에 하나씩 이게 지분, 지금 세 개 지분을 하나씩 처분을 할 거예요, 지금. 아, 동시 같은 해에 처분하게 하면 중과 과세를 이렇게 많이 내기 때문에. 자, 윤석열 정부 이게 저기 그 이게 안에 지금 양도세가 쌀 때, 어, 지금 자 저기 팔고 이제 빠져나가려고 그냥. 왜요? 왜요? 팔고 빠져나요? 어, 빚에 허덕여서요. <laughs> 너무 간단해요. 어씨. 빚이 제 빚이 얼마냐고요? 지금 현재 빚이 새만금에 팔천, 국민은행이 약 이천사백. 현재 이제 그리고 저기 이천만 원 좀 넘어요. 저기 농협 옥구 농협 그쪽에 이천 정도. 그러면 이천사백, 사천오백, 사천오백 플러스 팔천, 어, 일억 이천오백, 약 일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의 지금 부채가 있어요. 근데 제가 부채를 다 지번마다 은행 그 담, 저기 그 빌린 데가 다 틀려요. 자, 육백 평, 저기, 아니, 제일 큰 것보다 천이백 평짜리가 저기 세, 새마을금고에다가 했는데 이게 팔천만 원을 대출 받았는데, 아, 이게 새마을금고가 아주 위험하네, 위험하네. 얘네들이 이자를 그냥, 그냥, 어, 이게 그냥 막 그냥 지들 마음대로 막 주고 올려. 어, 지금 육 퍼센트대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지금 지번, 어, 국민은행에 천이백, 천 평짜리, 약 천 평짜리는 국민은행에 지금 중도 상환이기 때문에 사천에서 지금 이천사백 몇십만 원까지 지금 떨어졌어요. 저희 중도 상환을 하면서 갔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저기 저 국민은행 가가지고 이거 저기 안 바뀌어, 이거 저기 이자만 낼 수 없냐니까 안 된대. 무조건 해야 한대. 근데 힘들어가지고 이자만 내는 거로 바꿀 수 없냐고 하니까 안 된대. 중도상환 해야 돼. 이자만 내면 한 십만 원, 십, 십만 원 약간 넘게만 내면 돼. 아, 십만 원 정도만, 십만 원 돈만 내면 돼요. 그게. 근데 어떻게 지금 제가 사십만 원 돈 나가요. 중도 저기 원금도 같이 상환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끊고 할까요?